박살.
저의 꽃이나 보십시오.
어, 어, 너무, 어, 어. 이게 대체 어디서 날라오는 걸까?
숨을 곳은 없.
님 제가 캐리해드릴까요? 운영해드릴까요? 빨리 말해보십시오.
학살 해주십시오.
학살? 아, 알겠습니다.
학살.
알겠습니다.
학살고 학살고. 우리 똥사의 똥율님이 또 어디선가 슬금슬금 기어왔네요.
학살, 학살, 학살이면 또 참을 수.
학살 <laughs> 학살 학살고 학살고. 님님 제가 벽공해 좀. 저기다 포탑 깔아보십시오.
아, 알았어, 알았어.
내려온 새끼 내가 벽공함. 하나는 내려오겠지 씨발요. 라인 먹으러. 아, 하나는 내려오겠지 그래. <laughs> 하나는 내려오겠지.
너무 사기야.
<laughs> 아 너무 불쌍해.
너무 사기야.
아 영혼석 맛있네. 저 임페리우스와 저쪽 건방진데 너무. 우리 나지보 개 임페는 <laughs> 임페는 좀
근데 우리, 우리, 우리 나지모가 더 불쌍한데? 아, 야, 야, 뭐냐, 뭐냐, 좋게 탔어.
얘 왜 이렇게 많냐? 도의 몸소리처럼. 아 잠만 잠만 잠만. 아유 씨발. 캐리건 없었어도. 캐리건이 거기서 튀어나오네. 게이 같은 새끼. 저격병 줘. 빨리 먹어주시. 택 좀 쌓자. 쟤 도움이 안 되네.
탁, 탁.
계약하네 진짜. 야 넌 넌 씨발. 와 이씨. 정말 도움 안 되는 것들밖에 없네.
뭐야? 뭐야, 쟤? 왜 죽었어?
아이 씨발 좀비가 깨졌어. 아 미안해. 미안해 임페야. 너 뭔 특이니? 이 씨발놈이 부정한 자를 불태우러 갔네. 미친 새끼.
님을 너무 불태우고 싶나 본데?
생명력 착취. 하지만 나에겐 생명력 착취가 있... 아 존나 세 씨발년. <laughs>
근데 잔악무도 디아블로가 임페도 이기나?
십삼 되면 이게 이십 전까지는.
그리움. 내가 뭘로 이루어졌다고?
잠만.
그리움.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제조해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
드디어 리밍이 스킬을 맞췄어. 뭐지 슬로우.
아, 디아블로 존나 약해 <laughs> 씨발.
수고하십시오. 아무, 아무튼 모르겠고 <laughs> 수고하시.
아이 씨발. 아, 이걸 못 따네.
트리글라브 단말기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도록.
아, 중폭 갈까? 갑자기 중폭이 마려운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나지보는 뭘 믿고 두꺼비를 갔을까요? 정말 궁금합니다. 뭘 믿고 부두교로 갔을까요? 전 참 매우 궁금합니다.
아씨.
<laughs> 뭐야 저 포탑들은 언제? <laughs> 아니 뭐. <laughs> 아, 이거 없네 씨발. 나가 새끼야. 나가 새끼야.
제, 제 포탑 열일하고 있습니까?
<laughs> 예, 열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씨, 어이가 없네. 포탑 일 제대로 하고 있는데? 주소 하나 먹고 들어갈게. 너무 그러지 마 친구야. 포탑 씨. 아, 이거 전략 좋은데? 집 갔다 올래. 근데 이거 한번 먹히면 끝. 아, 어, 뭐야 이 든든한 거 뭐야 이거 존나 많잖아. <laughs> 안돼! 우리 든든한 포탑들이.
괜찮습니다.
진짜 주문하신 초밥이네 씨발. 뺏겼네.
음.
못 먹는다.
이거 다 갠 거. 못 먹으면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근데 죽으면 안 되지 친구들?
야전 시험이 시작됐다. 적 수호자를 공격해 장갑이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저는 든든해진 든든해진 가지로를 막으러 오는 벌레들을 제가 죽여버리겠습니다. 배는 좀 제이나? 제이나 죽일 수 있겠는데.
인페 상대할 만합니까?
너무 쉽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상대할 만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벌레같이 Q 맞아 보이시오. 씨발. 벌레같이 Q 맞아 보이시오.
기다려봐.
지금이다. 지금이다.
시험은 끝났.
앤디님 죽겠는데?
이제 결과에 따라 수정을 가할 것이다.
<laughs> 분노의 모기고를 보내잖아. 님이 죽겠는데?
아니, 나 안 죽.
구슬 구슬 구슬.
구슬 맛있어. 안 죽어. 십일 렙 불작이 얼마나 세다고. 넌 뿌잉뿌잉이야 씨. 부직부직이겠지 씨발.
<laughs>
저 저 존니건 새끼 대가리를 제가 쪼개버리겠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오이 믿고 있다고.
어디가? 어 뭐야?
붕쭈붕쭈 좀 잘합니까 저 친구?
이 씨발년이 어딜 어딜 그렇게 막어?
뭐야? 뭐야? <laughs> 어기 잡았노? <laughs> 톡 톡.
아 씨.
아, 저 친구 집 가네? 너 집 가니?
정말 맛있어. 정말 아낄걸.
빨리 빨리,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시간이 없어.
아. 아, 아 아프잖아. 아 존나 빡치게 하네 진짜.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프잖아 켈타야. 뚫어보자. 우리 나지보 스택 육십사, 육십육.
육십사.
씨발. <laughs>
너무 사기야. <laughs>
존나 못 샀네 진짜. 씨발 새끼.
너 너무 잘 싸웠어.
top에만 저렇게 처박혀 있으니까 당연히 못 샀지 씨. 도대체 라인 미는 것도 존나 느린 인페 상대로 왜 top에 계속 처박혀 있는 거지? 뭐 또 눈덩이 각을 보고 있어 친구야. 그러면 안 돼. 아유 또 뒤진다 저거. 아유 비용신 또 뒤진다. 에휴 비용신. 에휴 비용신 또 뒤진다. 에휴.
<laughs>
몇 데스야 쟤. 아유 두 번밖에 안 뒤졌네. 허허.
또라고 하기엔 덜 죽었는데?
근데 왜 칠십삼 스택이지? 두 번밖에 안 뒤졌는데 왜?
거의 준비됐다.
그러게?
이유가 뭘까요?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에 접속하도록.
아 이건 못 잡는다. 무기고를 봐버렸다. 아마 내가 뒤지겠네.
아, 불쾌한 고치.
때가 됐다. 전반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도록.
부정한 영혼, 불시의 복수, 암연갑옷.
너 안 돼, 임페야. <laughs> 너 안 돼, 친구야.
필요 없을 때 뭐 좀 하면 좋은데. 우리도 사람 애들이 다 없어가지고
아, 너무 쉽습니다. <laughs>
너무 쉽.
너무 쉽습니다.
텔타 너 자꾸 그렇게 깝치다 골로 가 임마.
뭐야.
야야 제이나, 야 제이나 너 그렇게 깝치다 골로 가 임마. 케리건 정도는 내가 맞다이면 이길 수 있는데. 공만 있어. 케리건과 친구들이 있으면 내가 좀 그런데. <laughs> 케리건은 이길 수 있는데 케리건과 친구들은 좀 진짜 아무 쓸모없네. 이 나지보 새끼 이거 씨발 스택도 못 쌓으면서 한타도 안 하고 뒤지긴 하나 이거.
수호자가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이, 이 쓸모없는 가지러는 임페랑 하루 종일 붕충붕충하고 있고 씨. 아 막으러도 안 와 이 개새끼들 이거 씨. 나도 안 막아. 안 막아 씨발. 춤이나 출 거야.
안 돼! 안 돼!
우리 나지보 또 죽었죠? 아 아프다.
저 친구는 죽는 게 일이군. 아, 까비.
아이씨 씨발 이게 사거리가 안 돼.
쟤 아까 궁 뺐었는데.
사거리가 안 돼가. 오 뭐야. 아 나 순간 저, 저 그림자가 저 밀려나는 줄 알았어.
<laughs> 님 걱정 마십시오. 다음 한타 땐 제가 든든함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아이 씨발 이걸 못 잡아. 쟨, 쟨 뭐하니? 뭐하니 병신아. 아
수호자의 힘이 저 정도라는 것인가. 인상적.
리밍도 연기 너무 못한다.
자, 고통받으라니까 지금. 매우 재밌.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으면 스택 스택을 외치는 나지보의 스택 백오 스택!
<gasps>
너무 고수야! 저, 저 켈타 저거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이 친구들이 존나 많겠지? 그렇지, 친구들이 존나 많겠지. 님 그거 맞습니까? 님 그거 맞습니까?
아, 아, 맞다. 이거 그게 안 되는구나. 점령이 안 되는구나.
아니 미쳤습니까? <laughs> 거기서 그걸 왜 먹어 이 사람아.
아, 모름. 어쨌든 나지보가 도와줬으면 잡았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와, 와갖고 큐만 던져주지 이제. 도와줬으면 잡았는데.
진짜입니까? 맞습니까 그거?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았네. <laughs> 브론즈 현지화. <laughs> 님 보고 현지화 됐다잖아. 어?
예?
어떡할 거야?
아, 저는 고착된 티어가 없습니다.
<laughs> 뭐지, 완벽하게 현지화에 성공했다 이건가? 아니 씹새끼들.
아, 보여줄게. 그거 참, 이, 이 사람들, 어? 말 많네, 진짜.
새끼가 씨발. 켈타스를 무참히 두들겨 패는 강력한 디아블로. 하씨.
와, 쟤는 어떻게 저걸 하나도 못 맞추냐?
아유, 그러면서 앞점멸은 또 왜 쓰노?
어, 죽겠다.
십구 렙에 서른다섯 개 남은 게 말이야 똥이야. 볼스카야에서 어? 볼스카야에서 시절 십구 렙에 서른다섯 개 남은 게 말이냐고 이 개새끼야. 이게 뭐하는 새끼야 진짜 씨발. 와.
단말기가 곧 작동한다.
거기는 탑에 있는 맛있는 돌격병도 다 주, 무참히 죽여버리십시오. 저 새끼는 스택을 먹을 자격이 없습니다.
<gasps> 파기.
<laughs>
<laughs>
무참히 죽어버려. 죽이고 잘 나가는 레이저로 갈 겁니까?
당연하지. <laughs>
<laughs> 하, 너무 죽이고 잘 나가.
너무 잘 나가. 오메.
단말기에 전원을 단말기를 찾으면
오메, 오메, 오메. 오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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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죽었는데? 이십 렙인데?
아, 야, 야, 방, 야, 방어력 사십을 켰는데 뭔 내 방에 죽냐?
<laughs>
말이야?
퍼뎀에 그런 건 없습니다.
이십 년 임페는 나도 못 이기는데. 내 영혼석 삼백 개 들고 와도 못 이길 텐데 저거는. 캐리건? 캐리건?
캐리건? 캐리건?
뭐야? 십새끼.
<laughs> 판단 빠른 빤스런.
이런 건 빨리빨리 써야 돼.
얼방 얼방 얼방. 죽은 것 같은데? 파키!
이 쓸모라고는 하나도 없는 새끼들 진짜. <laughs>
어? 어?
아니 파벨, 파벨 어디 갔냐?
오! 오, 나 내주보.
어. 내지보 친구 아직도 남았네.
푸잇이래, 푸잇.
하...
아, 나 근데 왠지 이 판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습니까?
어. 왜 질 것 같지가 않지?
질 것 같... 저는 질 것 같습니다.
왜 질 것 같지가 않지?
저지랄하다가 마이에브가 병신짓 하다 혼자 잘리고 나지보 저 병신새끼 스택 차, 저 존나 못 쌌네. 아니 거대 두꺼비 나오면 라인 한 방이잖아. 도대체 왜 라인을 스킬을 두 바퀴나 돌려서 잡고 있는 거야? 아 그래, 독소는 쌓아라 좀. 독소를 쌓아! 독소 쌓으라고! 왜 또 위로 밑으로 내려갈래? 씨발. 왜? <laughs> 왜? 응? 아 소나기. 어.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손, 손쉽게 막아버렸네. 영혼석 쌓고 싶은. 뒤에 있네 뭘까?
응? 지금? 우리가 무는 건 아니고.
달달해. 너무 달달해.
임페가 왔는데 미리 작업을 쳐둬야 되나?
너무 달달해. 어 스택 너무 달달해.
퍼킹 스택.
저 저 저 저 저 저 지금 신나가지고 저 달려드는 저 임페리우스 저런 거 이런 거 죽여버려야 되는데.
그거 맞아? 이거 맞아?
저 못 잡아? 저 못, 그래 잡아야지. 아 근데 영혼석 왜 깨졌어? 아, 아 <laughs> 왜 깨져? 구십팔 개였다고. 마, 마에바 궁 없니? 내가 연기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잡았네.
파킨! <laughs>
<laughs> 잘 나가고 죽이는 레이저.
너무 잘 나가.
이거 먹자 친구들아. 나대지 말고. <gasps>
<gasps> 너무 고수야.
내가 먹어야지.
본, 본, 본 밀어볼래?
뭐?
어. 아, 미드 밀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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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어디?
음. 가라.
가라. 까비.
아, 고철. 아, 고철. 아, 고철. <laughs> 간다. 잘 나가고 죽이는 레이저. 준비가
<laughs> 간다.
간다.
준비가 완료되었다.
준비가 완료돼. <laughs> 파킨!
<laughs> 너무 고수야. 아 저거 벽, 벽공하면 죽일 수 있는데 내가 죽을 것 같네. 오 너무 잘 나가. <laughs> 저거 몇 개야 씨발. 아 하지만 무참히 다 터져버렸죠. 하지만 고철이 죽고.
응, 죽, 죽으면 돼.
<laughs> 어? 우리 조치보가 또 뒤질라고 했죠? 하지만 죽는 거는 제이나였고. 아니, 우리 조치보 새끼는 캐리건한테도 지고 있네.
그거 맞아?
얘네가 쳐 물려서 어쩔 수 없습니다.
잠깐만. 이럴 때 챙길 수 있는 걸 빨리빨리 챙겨놔야 돼.
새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
아니 근데 조찌보가 왜 캐리건한테 져? 독소 찍었잖아. 덩치 있잖아. 두꺼비 틀이잖아. 왜 지는 거야 씨발.
병신이라서?
이유가 뭐지? 그냥 덩치 깔고 좁혀면 이기는 거 아니야? 왜 지는 거지?
접속 단말기가 작동한다.
병신이라? 오, 오 뭐야? 어, 이 무서운 친구들 뭐야? 어, 어, 개 놀랬네. 안 되겠다.
<laughs> 너, 너 잘 나가고 죽이는 <laughs> 레이저로 불쾌감을. 불쾌함! <laughs> 레이저!
음, 씨발 좆집어 새끼 진작에 와서 우리랑 같이 밀었으면은 지금 top 성체 mid 성체 다 밀었겠다. 저, 저 조망만한 라인 쳐먹겠다고. 파킨! 아 너무 잘 나가. 너무 죽여줘. 저 캐리건 물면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우리 다 나오긴 했는데? 가볼래?
저 캐, 저 건방지게 나대는 캐리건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정문, 정문, 정문?
아씨.
와!
야 이게 캔슬되네? 원래 따라가지 않아 저거? 이거 포탑 깔아놓고 하면은 우리가 이기지.
얘네 히, 얘네 힐 어.
너, 너, 너! 하, 까비.
아, 님 그거, 그거, 그거 아닌 것 같은데?
큐쿨이었어. 나 큐쿨? 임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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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페. 아 임페 못 죽여? 너, 너 씨발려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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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제정신이야? 너 제정신이냐고.
파킨! 뚝배기! 뚝배기 맞아, 뚝배기! <laughs>
하, 적을 직접 암살하는 디아블로. <laughs> 공포의 군주 디아블로.
너무.
잠만. 아니 마플도 아니야. 나는 Q를 썼어. 썼는데 씨발 점멸에 씹히네 이게. 원래 따라가지 않나? 점멸로는 못 따라가나? 바리안권 따라가던데.
바리안이 전멸이 어딨어?
준비 완료.
바리안 그러니까 바리안은 E로 따라가잖아.
아.
승리를 향해 가라.
Bottom? Bot? Bottom? Top? Bottom?
니가 타, 이 쓸모없는 놈아.
수호자의 무기를 조작할 사수가 필요하다.
<laughs>
<laughs> 왜 님은 다 짱깨로 취급해?
그니까.
아 잠만 임페 스킬 나온. 아무나 타이 쓸모없는 것들아. 아니야 시야에서 안 사졌어.
뭐야, 너. 어어.
이 새끼 기절 걸려주는데.
아 씨발. 이지랄 했는데 한타 지기 싫은데. <gasps> 그렇지, 이겨야지. 저 저거 죽었다. 파킨 파킨 파킨. 이 얼방을 <laughs> 나지보의 얼방 푸는 타이밍 너무 기적 같아. <laughs> 할 말이 없죠 씨발? 아니 아니야, 시야에 시야에 있었어. 그냥 내가 큐 박, 박다가 전멸 쓰니까 그 박다 말도 안 돼. 원래 있던 데까지만 가고. 뭐야 이거 투석기가 이미 부시고 싶잖아. 아이 씨발 불쾌한 택새끼.
아, 아 임페 개불쌍해. 임페로 저러고 지면 빡치는데. 야, 이 겁쟁아.
<laughs> 저보다 딜량이 낮은 마이에브 새끼는 무엇일까요?
트롤. <laughs>